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고 있었던 거의 모든 믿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우리 경제 패러다임 변화는 항상 사회적 변화를 같이 끌고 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아세요? 제품 서비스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자동화가 많이 되는 사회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오늘 4차 산업혁명하고 미래 사회에 대한 얘기인데 여러분들 제일 쉽게 100억 원을 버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중국 가서 1인당 10원씩 거두세요. 그러면은 10원 정도는 줄 거거든요. 예, 그러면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해요. 왜 그렇죠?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1인당 10원씩 걷는 비용이 10원이 더 들 것 같아. <laughs> 이러면 말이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는요. 1인당 10원씩 걷다가 10억 명한테 거들려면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해도 안 될 것 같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만약에 1인당 10원씩 걷는 비용이 0.1원이고 빛의 속도로 거둘 수 있으면 말이 안 돼요? 그때부터 말이 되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십시일반 사람들의 노력 내지는 재화를 모아서 덩어리를 크게 만들 수 있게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옛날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가능해져요. 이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플랫폼이라고 불러요. 힘을 모아서 엮어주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개인이나 기업이 가지고 있는 것, 그게 돈일 수도 있고 재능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십시일반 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것들이 모여가지고 백과사전이 나오면 그게 위키피디아고요. 예, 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런 식으로 세상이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쓰는 이 시스템도 똑같습니다. 이 지식을 전파하기 위해서 이건 왜 만들었을까요? 왜냐하면 나 혼자 말로 떠들면 말하는 즉시 즉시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식의 형태로 글로 남겨서 그림과 함께 프레젠테이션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한 행위는 뭡니까?
아까 QR코드 처음에 보여드리고 접속하시라 그랬더니 94명으로 나오는데 아마 중복 접속이 있어갖고 한 40, 50명 접속했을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On-demand production이죠. 여러분들이 저도 이거 올리는데 그냥 클릭 한 번으로 끝나니까 저한테 비용이 안 들었잖아요, 사실상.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거 접속하는 순간 스마트폰에 다 복제가 돼서 다 배달됐죠. 유통까지. 원샷으로. 온디맨드 생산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갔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예, 이까지가 이루어지는데 전혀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비용이 제로가 되니까 거기다가 생산 비용도 제로잖아요, 지금. 두 번째는 콜라보레이션이겠죠. 아까 콜라보레이션 협력일 텐데 여기 접속한 사람들 중에 질문을 했다거나 아니면 내 생각을 누가 여기다 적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에 수십 개가 역시 같이 복제가 돼가지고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션을 같이 만들어 가겠죠. 협력을 통해 지식을 같이 생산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이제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여러분들의 가치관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생산하는데 비용이 제로고 많이 만들 수 있으면은요, 사람들이 많이 만들 수 있게 되니까 이걸 풍부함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디지털 경제는 풍부함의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아날로그는 반대죠. 아날로그는 희소성의 원칙이 지배한다 그래요. 희소성의 원칙이 지배할 때는 수요 공급의 원칙이 동작을 해요. 그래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부족한 거 내려간 거 이게 시장이 컨트롤하는 거고, 근데 이건 어때요? 무한복제 가능한데 여러분들 다 줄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풍부하면 사람이 어떻게 되게요? 풍부해지면 사람들이 관대해져요. 나도 있으니까 너도 있어봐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공유란 걸 해요. 자연스러운 인간의 생각이에요, 이게. 공유를 하면 여러분들이 그 공유를 통해 가지고 이익을 얻었죠. 지금 지식에 대한 디지털 카피를 얻었으니까. 그러면 정상적인 인간하고 자본주의형 인간하고 생각이 달라요. 자본주의형 인간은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아세요? 이익을 극대화해야 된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 얻기만 하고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왜? 비용을 내가 쓰면 안 되니까. 그래야 이익이 제일 높아지잖아. 그게 합리적인 거죠? 그죠? 근데 그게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간의 합리성입니까? 공유를 받아 이익을 얻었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야 정상이에요? 나도 뭔가 기여하고 싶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정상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참여라는 게 거기에 끼어들게 돼요. 참여가 소극적 참여와 적극적 참여가 있어요. 적극적 참여는 뭘까요? 나도 이 생산활동에 참여를 해서 뭐라도 쓰고 내 생각도 전파하고 이렇게 되면 적극적 참여가 돼요. 이해가 되세요? 그렇게 참여를 하면 이 사람들과의 세션을 통해 가지고 뭐가 만들어지냐 하면 가치가 공동 생산돼요. 그리고 나서 공중에 그냥 사라지면 그냥 좋은 일 했다로 끝인데, 만약에 이게 지속화되잖아요. 지속화되면 그런 서비스를 지속시키기 위한 플랫폼이라는 게 등장을 해요. 예를 들어 교육의 이런 원리를 접목하기 위해서 나온 플랫폼이 이런 심플로 같은 플랫폼인 거죠. 지금 제가 이걸 쓰게 아주 쉽게 쓸 수 있게 만들어졌으니까. 무슨 말인지가 되시죠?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과 내가 세션을 같이 만들어 가지고 저장하고 나중에 다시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만들어지고 증폭이 일어나죠. 그러면 이런 게 있으면 증폭이란 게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공유하고 참여한 다음에 협력한 것들이 플랫폼을 만나서 증폭을 해요. 증폭을 하면 기존의 그 가치를 전달했었던 곳이 비용이나 가치 생산에서 경쟁에서 밀려요. 그래서 얘네가 몰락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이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제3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이거의 핵심은 경제 시스템의 변화고 경제 원리의 변화고요. 여러분들 사람들의 가치관 생각의 변화입니다. 소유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희소성을 많이 가지고 비교 우위에 있고 우리만 독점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기존의 방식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가치관인데 지금은 그게 유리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네트워크가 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네트워크 효과가 큰 거일수록 점점 힘이 세져요. 이해가 되세요? 예, 이게 본질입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 인터넷 하던 사람들이 글이나 좀 올리고 뭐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거기서 새로운 철학이 나왔고 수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이 영역이 점점 점점 확대가 돼서 이제는 제조업에도 들어가고 각종 서비스업도 온디맨드 서비스로 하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이제 여기에 인공지능 같은 기술까지 붙어가지고 기계하고 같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거의 모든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체입니다. 단순히 AI나 VR이나 AR 같은 신산업이 와서 그 산업이 커지고 뭐 이런 종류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 경제 패러다임 변화는 항상 사회적 변화를 같이 끌고 옵니다. 사회 변화를 같이 끌고 오게 되는데 그 심지어는 가치관도 변해요. 경제가 땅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땅에 소작을 하는 사람들은 소작한 거에 절반을 떼어가는 구조로 옛날에 굴러갔잖아요. 그러면 땅이 제일 중요하니까 땅을 지키려면 군사력이 제일 중요하게 되고 그건 왕이 모든 걸 하는 거잖아요. 그럼 권력에 의해서 땅을 부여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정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치가 1번에 올라와요. 그리고 군사력하고요. 그게 지난 농경사회의 가장 중요한 패러다임이에요. 그죠? 근데 1차 산업혁명과 함께 땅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기계를 중심으로 다른 잉여 생산물을 만들 수 있게 되니까 기계는 소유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기계는 둘 중에 하나로 할 수 있어요. 돈을 모아가지고 사거나, 그죠? 두 번째는요, 기술을 갖고 만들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획득한 사람들이 여기 이것만 돌아가는 건 아니고 노동력을 여기에 플러스 해야 생산물이 나오잖아요. 노동력을 할 때 정치적으로 니네가 여기에 수령이니 뭐니 이런 사람들이니까 이걸 떼내라고 이걸 할 수 있는 권력이 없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유민들인데 여러분들과 계약을 해야죠. 계약을 해서 뭔가 우리가 일정 정도 돈을 줄 테니까 이렇게 와서 해주십시오라고 해야 되죠. 이게 근로계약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위에 있는 권력에 대한 것들의 힘이 약해지죠. 점점. 권력의 힘이 약해지니까 그거에 대한 깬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이 사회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들고 일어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요. 그때 자유와 평등이 처음 여러분들한테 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 하면은 경제 패러다임이 전환을 하면은요, 그냥 경제만 바뀌고 산업 몇 개만 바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고 있었던 거의 모든 믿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인터넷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아세요? 핵전쟁 하려고 만들어진 거예요. 핵전쟁이 일어나면 electromagnetic storm이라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EMP shock이 발생을 해서 무선이 전부 마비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선 체계에 의해서 소통을 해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소리 전화 이걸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빙빙 돌려요. 그러면 띠링띠링띠링 소리가 나거든. 그럼 전화 교환원이 걔가 딱 들은 순간 연결되겠죠. 그러면 몇 번 바꿔드릴까요? 물어보면 몇 번 바꿔주세요. 그러면 아 그래요? 구멍을 찾다가 이 구멍 보고서 여기 띠리링 돌려요. 그럼 저쪽에서 들죠? 그러면 어떻게 저기 몇 번에서 전화 왔지 잠깐만 기다리세요 한 다음에 선을 갖고 이 선 연결 저 선 연결해요. 그럼 둘이 연결된 거야. 그때부터 전화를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게 옛날식 수동 전화예요. 그러면 교환원들이 무진장 바쁘겠죠? 전화가 늘어나면. 그래서 이거를 스위칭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듭니다. 이게 ETRI, 지금 전자통신연구원 있죠? 거기서 제일 처음 만들어 갖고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전화통신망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제가 이 이야기 왜 드리냐? 근데 이거는 잘 생각해 보면 그 전화 교환기가 일을 다 하죠. 가운데서 다 연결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북한이야. 전쟁을 일으켰어 지금. 지금 이걸 마비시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 교환기를 때리면 돼요. 그 교환기를 때리면 순식간에 모두가 연결이 끊겨요. 이해가 되세요? 이 상황이 되면 전쟁에 지잖아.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 그 개발했던 사람들의 오더는 되게 단순했어요. 핵전쟁이 일어나도 타격받은 거기만 날아가고 나머지는 살아있게 네트워크를 디자인해서 다시 갖고 와. 이렇게 오더를 내린 거예요, 연구자들한테. 그랬더니 어떤 걸 들고 왔냐 하면 그물처럼 생긴 걸 들고 왔어요. 그물. 그물은 보시면은 그물 전체의 구조는 유지가 돼 있잖아요. 여기 구멍 저기 구멍 뚫려도. 그래서 노트라 그러죠. 이렇게 매듭매듭 있는 데가 전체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구멍 뚫린 데를 제외해서 이렇게 돌아가게, 각자가 알아서 돌아가게 하면 이렇게 돌아가서 살아있는 데들은 연결되죠.
그래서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한 7, 80% 정도의 것이 날아가도 전체 구조가 유지가 돼요. 이게 원래 처음에 만들어졌던 의도였어요. 그런데 막 쓰다 보니까 야, 이거 너무 잘 만들어져서 국방용으로 또 이렇게 소위 과학자들만 쓰기에 너무 아깝다 해가지고 이거를 미국이 퍼블릭으로 공개를 하게 되죠. 그리고 거기에서 전 세계가 달라붙어가지고 쫙 연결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인터넷이에요. 프레드 윌슨이 그 파괴의 비트의 그 블로그에 글을 써가지고 퍼뜨린 게 같은 맥락인데 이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현재의 인터넷이 사실은 처음 스타트할 때는 명령을 주고받고 소통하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안전이라든지 프라이버시라든지 뭐 거래할 수 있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것들이 고려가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분산화가 되면서 훨씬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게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일을 네트워크에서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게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사회에 사회적으로 변했잖아요. 이런 사회에 우리들이 어떤 거를 고민해야 되는가. 아까 그 키워드 몇 개 나왔죠. 기업 같은 경우에도 자기네들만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협력을 할 것인가. 그리고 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시킬 수 있는 공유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보다 많은 참여자들을 끌어들일 것인가. 이걸 고민을 하고 이거를 가치를 증폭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플랫폼을 구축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돼요. S&P 500 같은 거 갖고 조사해 보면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 자료에도 나오는데 전 세계 500대 기업 중에 50년 가는 기업이 0.1%가 안 돼요. 굉장히 낮아요. 그러면 기업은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물어봤을 때 나 혼자 할 수 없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만들기 위한 조직이잖아요. 그러면 그 기업이라고 하는 법인, 이건 생명체가 아니라 우리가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조직이에요. 이 조직이 존재하는 진짜 본질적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같이 오랫동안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익이 중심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 중심이 돼요. 얼마나 더 오랫동안 우리가 같이 가치를 만들어가면서 가지고 나갈 거, 이렇게 되죠. 철학이 변하는 게 뭔지 아시겠어요? 고래 되면은 자연스럽게 20세기형은 저렴하고 기술이 중요했고 대량 생산이 중요했는데 다양함과 품질과 다품종 소량 쪽으로 많이 가야 되고 옛날처럼 생산성과 분량을 줄이는 쪽에 초점을 맞춘 피라미드형, 중앙집권형, 갑질하고 을지라고 뭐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왜냐하면 상하 먹이 사슬이 있으면 이런 구조가 나와요. 언제나 자율과 분산과 협조가 곱하기가 돼서 자기 진화하고 자기 증식하는 구조는 sustainability 갖춥니다. 300년 가는 조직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손정의 회장이 인간은 오래 살아봐야 100년을 못 살아요.
제품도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떴다가 이렇게 뭐 절정을 갔다가 내려온 이런 게 있다고요. 그렇지만 인류는 7만 년을 살았어요. 어떻게 7만 년을 살았죠? 애들을 낳고 진화하고, 예? 생태계를 구성하면서 7만 년을 살아왔고 존재해왔죠. 법인은 그런 거예요. 조직은 그런 거라고. 그런 것을 만들 수 있게 하려면 자기 진화와 자기 증식이 가능한 조직이 돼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4차 산업혁명의 본질입니다. 일의 미래라고 하는 책, 린다 그래튼이라는 사람이 이걸 조사 제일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보다 조금 어린 나이, 한 지금의 한 10대, 지금의 10대를 대상으로 했을 때에는 죽을 때까지 평균 직업을 3.5회 정도 바꿀 걸로 예상을 해요. 이게 뭔 말이냐? 20대 때 A라는 거를 했는데 30대 중반에 B로 바뀌고요. 40대, 50대 때 C로 바뀌고요. 60대, 70대, 100살까지 사니까 60, 70대 때 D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항상 어떤 번듯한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쉽게 말하자면 그게 정상이 아닌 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래도 만약에 어떤 쪽에 일을 제일 많이 하게 될 것 같으냐, 지금 작은 것 중에 늘어날 것 중에 그거에 대한 답을 좀 드리자면 지금 놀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아마 다 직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노는 것의 종류가 크게 둘로 갈라진다고 예측을 많이 해요. 첫 번째 노는 쪽은 우뇌형, 그러니까 예술 creativeness가 강조된 것들, 뭐 음악이나 춤이나 스포츠나 뭐 예를 들어 뭐 미술, 아트 이런 거, 그러면서 기술을 쓸 거예요 아마도. 또 반대 수요도 있거든요. 잘 못 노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첫 번째 공부하겠죠. 공부가 직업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들으러 오셨잖아요. 그리고 소통하잖아요, 우리 같이. 이것도 일종의 가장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가 될 거고, 또 의미를 찾기 위해서 지구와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작업들을 해야 되니까 제3섹터라 그러는데, 뭐 예를 들어 뭐 환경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계열들 있죠. 그런 거를 우리가 NPO라고 부르는데, NPO에서 만들어지는 일자리가 앞으로 1, 20년 내에 전체 30% 가까이 될 거로 보고 있거든요. 뭐 그런 쪽도 많이 늘어날 것이고, 그다음에 여행 다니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자유여행자가 직업인 사람일 수도 있겠고, 예, 이런 식으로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직업의 형태와 정의 자체가 되게 넓어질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딴 나라보다 되게 많이 늦어요 지금. 이유가 뭐냐면 기술적으로는 한국이 인프라가 좋은데 산업구조가 2차 산업혁명 제조업에 귀속돼 있어요. 한국 산업 전체가 사실상.
그래서 우리나라는 위에 탑이 하나 무너지면 연쇄 반응으로 다 타격을 받아요. 예를 들어 조선이나 해운 같은 것들이 지금 시그널이 하나 나왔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자동차가 문제가 되면, 자동차는 되게 파급 효과 크거든요. 자동차가 문제가 되면 우리나라 산업 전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다양화돼 있기보다는 이렇게 뭐랄까 그런 구조화가 돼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걸 지키죠. 계속 지키고 그게 엄청 크게 이렇게 몰락하기 전까지는 감이 안 오는 거죠. 제조업으로 파급되는 거는 제조업은 물건을 생산하는 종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거의 변화의 후반부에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의 가장 큰 산업들은 다 제조업하고 연결돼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후반부 쪽에 몰려 있으니까 비교적 그게 덜 느껴지는 거예요. 자동차 회사가 제일 문제예요, 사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왜 이제 모르지를 않아요. 중간관리자급 이상 이제 이분들은 그 위기도 알고 있고 미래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데 전후의 이해관계자의 그 힘이 너무 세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기 어려운 케이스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상 몰라서 안 한다기보다는요, 움직일 수가 없어서가 더 큰 이유예요. 그래서 이게 소위 파괴적 혁신을 얘기했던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가 항상 했던 얘기인데 이 경우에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스핀오프 전략이라고 그러죠. 그것도 잘 못해요. 왜 못하냐? 이제 그런 거 딱 발표가 나면 이해 당사자들이 다 무슨 의도가 있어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하려고 그러냐라고 해서 이제 언론에 쫙 실리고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진행되고 그대로 스테이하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별 대응 방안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품업계나 혹은 강소기업에 해당하는 기업들이 많으면 이거에 내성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독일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 비교적 오래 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건데 한국은 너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갑을병정 무기로 계열화되어 있는 게 가장 이게 왜냐하면 이건 도미노가 일어나서 위험해요. 위에 하나가 히팅돼가지고 쓰러지는 순간에 다 무너지는 상황이 돼 있는 거죠. 기업의 경영진이 뭐 결정을 내린다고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회 구조하고도 관계돼 있고요. 이게 사실 인정받으려면 사실은 조직이 굉장히 쉽게 해체됐다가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체계가 돼야 되는데 이러면 고용을 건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또 그것만 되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돈을 이익을 많이 가져간다든지 세금을 올린다든지 이랬을 때 또 저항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사실은 같이 딜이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이 사회 안전망이에요. 사회 안전망이 1번으로 갖추어지게 되면 위에 것들을 딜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기업의 문제가 아니죠. 사실상 우리 사회의 합의에 대한 문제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사람들이 합의를 잘 바꾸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국 경제가 제2 IMF 비슷한 상황이 닥칠 거라고 봐요. 그렇게 되고 나서 국민들 생각이 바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죠. 여러분들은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건 생각을 하고 있으셔야 알고서 당하는 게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자, 다시 한번 멋진 강연 들려주신 우리 정지훈 교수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